오늘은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머니께 드렸던 토양선식을 말씀드리려 합니다. 체질을 알면 사랑도 더 깊어집니다. 토양체질은 활동적이지만 신장 쪽 기운이 약합니다. 신장의 기운을 올리는 음식으로 장부의 밸런스를 좋게 하여 몸의 자정 능력을 늘 챙겨줘야 합니다. 저는 이 점을 늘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보리, 검정콩과 녹두 등 토양 체질에게 꼭 필요한 재료들로 선식을 만들어 드렸고, 정성 들인 선식이 자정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늘 직접 만들기 어렵다면 전문적인 체질 배합이 답이었습니다. 토니아푸드는 팔체질 의학을 기반으로 산수유 성분까지 넣어 신장 기능에 더욱 확실히 집중하였습니다. 정성도 전문성도 좋지만 핵심은 체질 맞춤. 토니아푸드의 토양 선식은 네이버에서 토니아푸드 검색 후 토양 선식을 검색하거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토양 선식을 말씀드렸지만 다음 영상부터는 토음 선식을 비롯한 다른 팔체질 선식 정보도 하나하나 올리겠습니다. 구독하시면 건강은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